죽고 싶은사람은없다. 임세원 지음. 결국 죽음을 생각하다. 불안 속에 계속해서 절대 안정을 취하고 있던 어느 날 나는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다. 아내는 미역국과 불고기 등 평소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푸짐하게 만들어 정성 가득한 생일상을 차려주었다. 나는 평소처럼 식탁에 앉지도 못한 채 서 있는 상태로 미역국을 몇 숟가락 떠 먹었다. 맛있었다. 아내에게 고맙고 또 고마웠다. 그러나 종일 누워있다가 허리 보호대를 차고 일어나 쓴 채로 미역국을 먹는 것 자체가 썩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다. 게다가 자세가 불편하다 보니 실수로 미역국을 흘리고 말았다. 떨어진 국물은 허리 보호대에 진한 자국을 남겼다. 나는 그때부터 불끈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왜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하고 그래? 내가 지금 생일상 받을 상황이야? 순식간에 집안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아내도 아이들도 나도 우리 가족 중 누구도 다음 말을 잇지 못했다. 몹시 불편한 침묵 속에서 우리 가족은 묵묵히 밥을 먹었다. 그리고 잠시 후 유치원에 다니는 둘째 아들이 자기가 직접 골랐다면서 케이크를 식탁에 올렸다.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가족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는데 가슴 속에서 뭔가 울컥하는 감정이 차올랐다. 우리 아빠 빨리 낫게 해주세요. 아이들은 자그마한 두 손을 꼭 모은 채 촛불을 끄며 이렇게 소원을 빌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내 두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솟구쳤다. 그러나 아이들에게 아빠의 눈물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나는 흐르는 눈물을 힘겹게 꾹꾹 눌렀다. 자살이 답이라고 생각했다. 그날 밤 가족들이 모두 잠든 새벽 2시쯤 나는 잠에서 깨어 혼자 거울 앞에 섰다. 당시는 8월 여름의 한가운데였는데도 며칠째 머리를 감지 않아 지저분한 남자가 거울 속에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 남자는 몹시 지치고 우울해 보였고 찡그린 얼굴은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였다. 입맛이 떨어져 몇 주째 제대로 먹지 않는 데다가 계속 누워만 있던 탓에 그렇지 않아도 가느다란 팔과 다리는 앙상한 나뭇가지 같았다.
이와 대조적으로 복부는 내장 비만 때문인지 볼록하게 나와 있었다. 마치 한 마리의 거미 같았다. 갑자기 나 자신에 대한 연민이 복받치면서 저녁 식사 때 간신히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지기 시작했다. 지금 이 몸 상태로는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회복되지 않을 것이라는 비극적인 생각이 들었다. 생일상을 차려준 아내와 아버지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던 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뒤이어 그들에게 했던 내 말과 행동이 떠오르면서 미안함과 후회스러움이 가슴을 찼다. 나는 나의 존재가 가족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느꼈고 차라리 내가 사라지는 게 가족들에게 좋을 것이라는 끔찍한 생각을 하고 말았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